안녕하세요. 오토헤럴드 김은기입니다. 오늘은 BMW의 새로운 플래그십 순수전기 SUV iX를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BMW i는 지난 2014년 i3를 통해 브랜드 시작을 알린 바 있는데요. 약 7년 만에 내놓는 신차가 플래그십 SUV 모델이 되겠습니다. 해당 모델의 콘셉트카는 2018년 파리에서 비전 i 넥스트로 첫 공개된 바 있고요. 양산형 모델은 지난해 11월 넥스트젠 2020 이벤트를 통해 최초 공개됐습니다. 실제 양산은 지난 여름 독일 딩골핑 공장에서 시작됐고요. 콘셉트카에서 실제 판매까지 약 4년의 시간이 걸렸는데요. 그만큼 오랜 검증을 거쳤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디자인 면에서도 콘셉트카에서 큰 차이 없이 거의 그대로 미래지향적인 모습을 전달하는 것 같습니다. 먼저 BMW iX 차체 크기는 전장, 전폭, 전고가 각각 4953mm, 1967mm, 1695mm의 휠베이스 3000mm로 대체로 X7과 유사한 모습입니다. 외관 디자인은 전면부에서 대형 수직형 kidney 그릴이 적용됐습니다. 그릴 안쪽에는 카메라 기술과 레이더 기능을 포함한 센서들로 3차원 피라미드 구조를 이루고요. 특이하게 kidney 그릴의 표면은 자가 회복 효과를 가지고 있어 상온에서 24시간만 있으면 미세하게 긁힌 자국 등은 저절로 사라지고 폭설 등으로 인해 센서가 가려지는 상황 등을 고려해 열선 기능도 포함됐습니다. 또 BMW 라인업 중 가장 얇은 헤드램프는 콘셉트카 이미지와 거의 동일하고 안쪽으로 LED 라이트 기능이 더해진 부분도 주목됩니다. 그릴 하단 범퍼는 역동적이고 좌우측 움푹 파인 범퍼에는 사이드 레이더 센서가 자리했습니다. 흥미로운 부분은 그릴 상단 BMW 엠블럼을 누르면 안쪽으로 워셔액을 주입할 수 있는 기능도 담겼습니다. 측면은 공기역학 성능을 고려한 디자인이 적용됐습니다. windshield를 최대한 높이고 도어 핸들도 안쪽으로 들어간 모습입니다. roofline은 뒤쪽으로 갈수록 완만하게 떨어지는 모습이고 D pillar에서 윈도우 라인과 만나 안정적인 이미지를 연출했습니다. 이 밖에 frameless 도어가 적용되고 차체 아래쪽으로는 탄소 섬유 소재를 사용한 부분도 확인됩니다. 후면부는 전반적으로 볼륨감을 강조했는데요. 헤드램프와 유사하게 굉장히 얇은 테일 램프가 좌우측에 자리하고 범퍼 디자인도 깔끔합니다. 여기서 후면부 휀더가 불룩 튀어나온 부분도 눈에 띕니다. 이 밖에 후면부 BMW 엠블럼에는 자체 세척 기능이 탑재된 후방 카메라가 장착됐고요. 하단 범퍼 디자인이 조금 아쉽게 생각되지만 전반적으로 미래지향적인 모습입니다. 실내는 럭셔리 라운지 분위기를 자아내는 5개 시트로 구성됐습니다. 역시 순수 전기차답게 센터 터널이 없기 때문에 공간이 더욱 넉넉한 느낌을 전달하고요. 2열 시트 구성도 널찍한 legroom을 확보했습니다. 디스플레이와 조작계는 필수적인 것만 남기고 모두 사라진 심플한 구성을 띠고 있습니다. 가느다랗게 디자인된 송풍구, 계기판 구석으로 조심스럽게 숨어든 헤드업 디스플레이, hexagonal 형태의 스티어링 휠 등에서 굉장히 혁신적 변화가 느껴집니다. 계기판과 센터 디스플레이는 각각 12.3인치와 14.9인치로 커브드 디스플레이로 묶였고요. 액자식 구성으로 시인성이 우수합니다. 또 계기판은 다양한 형태의 그래픽을 선택할 수 있는 부분도 마음에 들고 다양한 정보를 일목요연하게 표현합니다. 해당 모델에는 BMW의 8세대 iDrive 기능이 처음으로 들어갔는데요. 이전보다 다양한 정보를 표시하는 것은 좋지만 지나치게 복잡한 구성을 띠고 있어 호불호가 나뉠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 밖에 floating 구성의 센터 콘솔에는 크리스탈 소재의 새로운 변속기 노브와 컨트롤 패널이 자리했습니다. 차량의 고급감을 강조하는 모습인데요. 실제 사용감도 훌륭한 편입니다. 하지만 눈으로 보는 것만큼의 만족감은 아쉬워 보이네요. BMW iX powertrain은 xDrive 40과 xDrive 50 등 두 가지로 판매되는데요. 향후에는 고성능 iX M60도 추가될 예정입니다. 이들 중 국내에는 퍼스트 에디션으로 xDrive 40과 xDrive 50 사양이 먼저 선보입니다. 두 개의 전기모터, 전장부품, 충전기술, 고전압 배터리 등을 아우르는 BMW의 5세대 eDrive 기술이 탑재되는 해당 모델의 경우 먼저 xDrive 40은 76.6kWh급 배터리를 탑재해 최고 출력 326마력, 최대 토크 64.2kgm을 발휘합니다. 정지 상태에서 100km/h 도달까지 가속력은 6.1초, 완전 충전 시 WLTP 기준으로는 최대 425km를 받았고요. 국내에서는 313km로 주행 가능 거리를 인증을 받았습니다. 200kW급 DC 고속 충전기를 사용하면 10%에서 80%까지 약 30분 이내에 충전이 가능합니다.
이어 xDrive 50 모델의 경우 최고 출력 523마력, 최대 토크 78.0kgm을 발휘하고요. 정지 상태에서 100km/h 도달까지 순간 가속력은 4.6초로 놀라운 순발력을 자랑합니다. 여기에 111.5kWh급 배터리 탑재로 완전 충전 시 WLTP 기준 최대 630km 주행 가능 거리를 달성하고 국내에는 447km로 인증을 받았습니다. 복합연비는 3.6km/kWh입니다. 예, 이제 본격적인 시승을 해볼 텐데요. 시동 버튼을 누르면, 예, 요번에 한스 지머와 협업해가지고 만든 효과음이라고 해요. 뭐 그렇게 썩 기분 좋게 들리진 않는데 개인적으로. 여하튼 전반적으로 일단 실내 공간감이 기존의 BMW 모델 중에서는 가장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일단 운전대는 굉장히 좀 쫀득한 스타일을 띠고 있고요. 근데 다만 요 hexagonal 형태, 좀 보기 드문 형태죠. Hexagonal 형태의 이 운전대에 손에 잡히는 그립감이나 이런 것들은 살짝 좀 적응이 필요해 보일 것 같습니다. 앞쪽에 위치한 계기판 같은 경우는 굉장히 시인성이 우수하고요. 그리고 요 센터 디스플레이도 보시면 굉장히 입체적인 구성을 띠고 있죠. 3D 형태로 앞서 제네시스에서 많이 봤던 그런 디자인인데요. 굉장히 되게 실제 카메라와 요 앞쪽에 그래픽이 적절히 어우러져서 굉장히 시인성이 우수한 편입니다. 아무래도 전기차다 보니까 정숙한 면도 있지만 초반에 토크감이 굉장히 훌륭한 부분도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전반적인 승차감은 굉장히 좀 각각의 주행 모드에 따라서 약간의 변별력을 갖고 있지만 전반적으로 굉장히 패밀리카 지향적인 그런 느낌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주행 모드는 요 센터 콘솔에 위치한 우드 패널 안쪽에 위치해 있는데요. Personal, 스포츠, Efficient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됩니다. 이렇게 터치도 되고요. 스포츠 모드를 누르면 BMW 특유의 다이나믹한 성능도 느껴지고요.
스포츠 모드에서는 아래 그래픽이 약간 좀 바뀌는 부분도 알 수 있죠. 앞쪽에 그래픽은 운전자 취향 따라서 다양하게 이렇게 구성할 수도 있습니다. 제동 성능 역시 굉장히 만족스럽고, 또 특히 해당 모델 같은 경우는 후륜 조향 시스템을 갖추고 있고 옵션으로 에어 서스펜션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런 구성을 갖게 되면은 아무래도 상위급에 포진한 대형 SUV를 타는 듯한 그런 느낌을 전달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초반 토크감이 스포츠 모드에서는 좀 더 강력하게 전달되는 부분도 알 수 있고요. 이렇게 터널을 지날 때 보면은 지금 ambient light가 살짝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창문 위쪽으로, 창문이 완전 끝까지 내려가는 쪽으로 ambient light가 들어가 있어요. 이런 부분도 좀 특이해 보이고요. 전반적으로 실내 구성이 기존에 봐왔던 내연기관차는 물론이고 순수 전기차 중에서도 굉장히 좀 미래지향적인 컨셉트를 갖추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ADAS 기능은 운전대 왼쪽에 위치한 림을 통해서 간단한 버튼 조작 한 번만으로 작동이 되고요. 굉장히 좀 완성도 높은 그런 모습을 전달을 하고 있어요. 다만 국내 현대기아차에서 봤던 것처럼 과속 카메라를 인지한다거나 그런 기능이 빠져 있습니다. 그런 부분은 조금 아쉽게 생각이 들어요. 이것도 그래픽도 어디 보자. 그래픽을 좀 더 다양하게 볼 수 있을까요? 이렇게 하면 또 그래픽이 앞쪽에 좀 더 주변의 교통정보를 표현해주는 그런 스타일로 바뀌죠. 이런 부분은 굉장히 좀 기존 BMW 차량 중에서도 완성도를 높이는 모습인 것 같아요. 지금 좌측에 보시죠? 제네시스 지금 GV80이 제 옆으로 붙어 있는데 요 그래픽으로 잘 보여줍니다. 회생 제동 시스템도 제가 운전자가 임의로 단계를 조절할 수 있고요. 이를 통해서 전기차 특유의 원페달로 구성되는 드라이빙도 즐길 수 있어요. 그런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확실히 이제 기존에 있던 순수 전기차, 여느 브랜드에 있는 순수 전기차 모델과는 확실히 좀 많이 다른 듯한 느낌을 전달하는 것 같습니다. 외관 디자인에서도 그렇고 지금 실내 디자인이 특히 조금 실내 디자인이 특히 여느 전기차 모델들과는 확실히 구별되는 그런 모습을 전달하고요. 주행 느낌은 전반적으로 기존의 뭐 요급에 있는 전기차들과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다만 좀 더 사용자 중심으로 구성됐다고 할까요? 그런 부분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BMW iX의 국내 판매 가격은 xDrive 40 퍼스트 에디션이 1억 2260만원, ix xDrive 50 퍼스트 에디션의 경우 1억 4630만원으로 책정됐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헤럴드 김.